자, 명제 1보다 크고 4보다 작거나 같은 x면 a-3보다 크고 a 플러스 b보다 작다라고 하는 것이 참이 되도록 이라고 얘기했는데요. 자, 이 녀석을 p라 그러고 이 녀석을 q라고 얘기를 해볼게요. 그러면 자, P 진리집합은 어떤 집합이 되겠습니까? X bar x는 1보다 크고 4보다 작거나 같은 x, 그죠? 그 다음에 Q 진리집합은 어떤 놈이 되겠습니까? X bar x는 a-3보다 크고 a 플러스 2보다 작거나 같은 x가 되겠죠. P이면 Q이다가 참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. P이면 Q이다가 참이 된다라고 하는 얘기는 곧 P 진리집합이 Q 진리집합의 부분집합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게 되겠어요. 그래서 자, P 진리집합을 먼저 그려볼게요. 수직선상에다가 자, 여기가 1이고 여기가 4다라고 했을 때 여기에 빈똥, 여기에 색동 해주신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바로 P가 되겠죠. 자, Q는 P를 반드시 포함하고 있어야만 할 겁니다. 그쵸? Q는 예를 들면은 지금 Q가 P의 부분집합이라는 얘기는, P가 Q의 부분집합이라는 얘기는 Q다라고 하는 녀석이 이런 식으로 해서 P를 둘러싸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예요. 그러면 Q의 왼쪽 다리가 a-3이잖아요. 그 a-3이다라고 하는 녀석이 여기에 있겠죠. 그죠? a-3이다라는 녀석이 1보다 더 왼쪽에 있으면 되는데요. 우리가 생각해줘야 되는 것은 a-3이 1이어도 되는가 라는 거죠. 여기서 이렇게 올라와도 P가 Q의 부분집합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가? 그러면 그게 여기서 올라와도 괜찮죠. 왜냐면은 P도 어차피 1은 안 가지고 있으니까 Q가 1을 안 가지고 있어도 괜찮아요. 그죠? 그래서 a-3이 1보다 작거나 같은 이라고 해주는 것이 옳습니다. 그래서 a는 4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 보도록 하시면 Q의 오른쪽 다리가 a 플러스 2예요. 그죠? 그러니까 a 플러스 2다라고 하는 녀석은 4보다 더 커야 되겠죠. 자, 근데 우리가 또 고민해야 되는 것은 a 플러스 2가 과연 4여도 되는가? Q의 오른쪽 다리가 4여도 되는가? 그럼 이때 안 돼요. 왜냐면 P는 4를 가지고 있는데 Q를 4를 안 가지고 있으면 P가 Q의 부분집합이다가 성립하지 않기 때문이죠. 그래서 a 플러스 2는 4가 안 되고 4보다 커야 됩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a의 값을 구하면 a는 2보다 크다가 나오죠. 자, 이 두 개를 여러분들이 한 번에 적어주신다면 a는 2보다 크고 4보다 작거나 같게 되겠습니다. 그것을 만족시키는 정수 a의 개수는 두 개가 되겠죠. 1번 골라주시면 됩니다.